Retro Rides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을 향해 달려가는 혁신적인 캠핑 라이프 스타일의 새로운 기준이 될 미래형 투명 파노라마 RV 콘셉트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바퀴 위에서 펼쳐지는 미래의 생활 공간이며 여행과 기술, 그리고 감성적 디자인이 하나로 결합된 작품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이 특별한 알브이의 디자인 철학, 구조 혁신, 기술 사양, 내부 구성, 그리고 실제 사용 시 제공할 경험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알브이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바로 외관 전체를 감싸는 파노라마 투명 글라스 바디입니다. 기존의 모터홈들이 일부 창을 통해 자연을 담았다면 이 모델은 바깥 풍경을 실내로 완전히 끌어오며 사용자가 어디에 있든 자연과 하나가 되는 감각을 제공합니다. 투명 소재는 강화 스마트 글라스 기술을 적용하여 빛 조절, 프라이버시 모드, 자외선 차단, 열 절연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 기능성과 감성 모두를 충족합니다. 주행 중에도 넓게 펼쳐지는 시야 덕분에 마치 공중을 나는 듯한 개방감을 선사하며 정차 시에는 스마트 글라스가 어둡게 변해 외부 시선을 차단하고 내부 공간을 프라이빗하게 유지합니다. 전면부는 유선형 바디 라인과 미래형 엘이디 라이트 시스템이 결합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지원합니다. 하부와 측면은 전동식 에어로 플랩을 통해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강화하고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균형을 유지하며 서스펜션은 에이아이 기반 주행 분석 기술을 이용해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하며 자동 조정됩니다. 엔진은 고성능 전기 powertrain 또는 수소연료 기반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으며 긴 주행거리와 높은 토크를 제공해 평지와 산악 구간 모두에서 안정적인 힘을 유지합니다. 지붕에는 고효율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장거리 이동 중에도 자체 충전이 가능하고 배터리 시스템은 스마트 열 관리 및 에너지 분배 알고리즘을 통해 항상 최적 상태를 유지합니다. 정차 중에도 외부 전원 없이 다양한 전자 장비와 내부 기기를 장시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캠핑 환경에서 독립적인 에너지 자급이 가능합니다. 실내는 미래형 모듈 시스템을 적용해 공간을 상황에 맞게 변형할 수 있으며 거실, 주방, 침실, 욕실이 하나의 유기적인 공간으로 연결됩니다. 거실은 삼백육십 도 풍경을 즐길 수 있는 파노라마 뷰와 함께 전동식 리클라이너, 접이식 스마트 테이블, 음성 제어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사용자의 명령에 따라 조명, 커튼, 냉난방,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주방 공간은 무자극 항균 재질과 에이아이 조리 보조 시스템을 갖춘 미래형 스타일로 인덕션, 오븐, 정수 시스템, 냉장고가 통합되어 있으며 공간 최적화를 위해 숨겨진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필요시 버튼 하나로 주방 모듈이 나타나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평평한 벽과 테이블 형태로 변환됩니다. 침실은 맞춤형 스마트 매트리스와 무소음 공조 시스템을 장착해 장시간 여행 후에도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천장부에는 별빛 프로젝션과 함께 자연소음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 밤하늘을 바라보는 듯한 분위기 속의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욕실은 자동 온도 제어 샤워 시스템, 공기 정화 시스템, 건식 기술이 적용된 친환경 화장실이 포함되어 있으며 자체 정화 장치로 물 소비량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이 알브이는 자율주행 및 보조 운전 기술을 탑재해 장외 주행 시 안전성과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긴급 상황 감지, 차선 유지, 차간거리 조절, 야간 시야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운행도 안정적이고 피로도를 낮춥니다. 이 차량은 레저뿐 아니라 모빌리티 오피스, 럭셔리 여행, 스마트홈 기술 체험 공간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변화하는 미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제공합니다. 만약 휴양지에서 며칠 머문다면 전체 바디가 세미 투명 모드로 바뀌며 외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공간으로 변하며 도시 주차 환경에서는 반투명 또는 불투명 모드로 보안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이천이십육 미래형 투명 파노라마 RV 콘셉트는 기술과 감성, 자율성, 그리고 자유를 상징하는 여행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자연을 있는 그대로 끌어안으며 언제 어디서나 프라이빗하고 럭셔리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으며 지속 가능성과 혁신을 동시에 추구하는 진정한 하이엔드 모터홈입니다. 지금까지 미래의 여행을 바꿀 혁신적인 RV 콘셉트를 소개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놀라운 모터홈과 미래형 모빌리티 리뷰를 준비하고 있으니 채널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Retro Rides Review와 함께 미래의 이동생활을 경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